엽떡을 착한 맛으로 먹을 거면 왜 먹어요?
그쵸, 보통 맛으로 먹어야죠. 너무 매운 거 말고.
엽떡 let's go.
엽떡 let's go. 자, 여러분 오늘 좀 센 거 갈게요. 엽떡 좀 센 거 갈게요. 저 평소에 좀 약한 맛 먹는데 오늘 좀 저를 좀 혼낼게요. 많이 혼내지 말고 좀 덜 어느 정도로만 좀 혼내볼게요. 오늘 어차피 딸기가 있으니까. 아, 엽떡 오늘 뭐 저 그냥 먹으려고요. 어제도 먹었으니까.
분모자쇼 보여드려야죠.
와, 헤비해, 헤비해, 엄청 헤비해.
아, 분모자가 있네?
아, 너무 맵다. 와, 맵다. 진짜 매워. 아, 너무 매워. 아, 너무 매워 진짜. 아, 맵다. 매워. 참 맵다. 양배추가 있네요. 아우, 치즈네. 치즈 살찔 것 같은데.
차라리 짜장면을 먹으라는데?
와, 바지에 안 흘렸어. 다행이다. 아우, 매워. 어지러운데.
그 정도라고요?
어. 와. 야. 와. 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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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거 진짜 맵더라. 아니, 분모자가 많이 매웠어.
분모자?
분모자가 많이 절여졌어. 지금 매운 거에. 굉장히 위험해요. 아. 아.
직업이라고. 펜스 한번, 펜스 안 넘어지.
아.
멋있는 거는 손오공 그 초사이언이 멋있지만 좀 더 귀여운 건 그 어렸을 때. 그래서 제가 손오천 어렸을 때도 좋아해요.
너무 맵다.